이번에 키보드 밥도둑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삭제되었지. 이유는 간단해. 너무 더럽대. 더러워서 못 봐주겠대. 이 정도는 이해해줄 줄 알았는데 내가 너무 많은 걸 바란 걸까? 나는 알고 보니 난 그대들에게 뱅구석 아이돌 혹은 청소 요정이었던가. 사실 저 키보드에 관해 말하자면 작년 8월 순직했었어. 그리고 쿠팡에서 에코볼 샀지. 검정 키보드는 평상 바닥에서 나뒹구면서 보낸 세월이 반년이라고. 그래도 나 1년에 한 번씩 에어컨 전체 분해 청소하고 2년에 한 번씩은 세탁기도 뜯어 청소하고 수세미는 3일에 한 번 일광 건조. 가습기는 매일 닦는다고 핸드폰도 소독제로 매일 닦어. 사람마다 치중하는 청소구역이 살짝 다른 것뿐이라고. 그래도 자아성찰하며 이제 한 달에 한 번씩은 본체 청소하고 키보드 청소도 할 거야. 증메리아 사람은 성장이 있기 때문에 빛이 나는 거라고. 그때 영상 내려서 못 봐서 아쉬워하는 분들이 많더라고. 그래서 좀 순한 맛으로 올릴게. 나름 청소 소리가 ASMR 같고 듣기도 좋아. 이걸 보고 나서 날 이해해준다면 우린 한층 더 깊은 우정에 도달한 것일 거야. 그럼 시작한다.
원래는 제가 이 키보드를 사용을 했었는데 망가졌거든요. 그래서 부랴부랴 그 다음날 이걸 샀습니다. 근데 이게 웬걸? 이게 물이 마르니까 작동이 되는 거예요. 이거 버리기가 아깝고 혹여나 메인 키보드가 고장이 났을 때 급하게 써야 될 키보드가 있으면 좋잖아요. 모니터 앞에서 밥도 먹고 이렇게 톡톡 튈 때가 있잖아요. 여기에 막 다 들어가 있을 거야. 뭔가 못하겠어. 좀만 봤는데 여기 안에 너무 더러워. 스케피 한 잔 먹고. 이거는 이제 쿠팡에서 10,000원 주고 샀어요. 뺏는 것도 내가 배웠다고 그 유튜브로 습득을 했어요. 와, 이 벌써 이게 빵꾸가 났습니다. 뺑꾸가 났어. 와, 좀만 더 버텨줄래? 이거까지는 하고 싶은데. 아, 정말 당황스럽네. 아, 이렇게 제조일자가 있네. 20년 2월에 만들어줬으니까 20, 21, 22, 23, 24, 5년차가 되는 거였네. 와, 엄청 깨끗해졌어. 이제 한번 싹 한번 싹 그거 해줄게요. 야, 손에 붙네? 아, 이게 장갑 껴서 붙나 보다. 맨손으로 해야 되나? 좀 더 해야지. <laughs> 이거 떼주면은 먼지까지 쑥쑥쑥.
여기 이렇게 하면은 까진다고 하는 소문이 있던데 안 까질 것 같은데 어떻게 까는 거지? 될 것 같은데? 키보드 썰었어. 어떻게 여는 방법이 있을 텐데. 아, 이게 나사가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없네. 아, 여기 사이사이에 나사가 있었네. 나사가 있었어. 그렇지! 오, 이렇게 생겼구나. 이거는 안 빠지는 건가? 안 빠지나? 열어볼까요? 용접이 되어 있는 모양새인데 지금 이거 보고 막 경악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? 이거 열지 말라고? 그러면 열지 않겠습니다. 이것만 좀 닦아야지. 소독제를 한번 뿌려줄게요. 매우 깨끗하죠? 아우, 이렇게 청소를 하고 나면은 이게 균열이 가가지고 이게 왠지 모르겠어. 뭐 기름 같은 게 다 닦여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 키보드 소리가 엄청 안 좋아진대요. 윤활제를 바르더라고요. 여기 안쪽에다가. 요거 스프링까지 막 다 분리해서 하시는 그 매니아층이 있지만 저는 아직까지 초짜이기 때문에 스프레이형 윤활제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이거 초보자가 쓰기 좋대요. 저는 윤활제가 필요 없는 여자라서 아직 처음 써보네요. 이렇게 누르고 안쪽에다가 쑥 발라주면 된대요. 처음 해보는 겁니다, 저도. 오! 뭐야? 오! 우와, 생각보다 되게 거품이 막 일어나네. 스무스하게 들어갈 줄 알았는데. 자, 이제 본격적으로. 다 했다. 자, 자, 이러면 아주 그냥 금세 마르겠죠? 저의 로지텍 아끼는 마우스거든요. 그런데 좀 파볼까? 이거는 제가 정기적으로 소독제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더러워져 있네. 어! 뾰족한 게 또 뭐가 있지? 꼬꼬비누로 가능할까? 꽃비누로 해도 먼지가 나오긴 하네.
깨끗해. 이게 좀 상태를 보면 엄청 더러워요. 이거 보이시죠? 전체적으로 다 오염이 상당합니다. 오, 무정물. 이거 봐, 이거 봐. 세상에. 마셔봅시다. 이제 완전 깨끗해진 상태에서 윤활제도 발랐잖아요. 어떤 소리가 날지. 조금 더 토돌토돌하지 않아요? 원래가 탁탁탁탁탁 느낌이었다면 약간 동글동글해지는 느낌. 됐다. 아주 훌륭합니다. 건승! 제 키보드 청소 점수가 몇 점일지 한 점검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1 2 3 4 5 6 7 1 2 3 4 5 6 7 1 2 3 4 5 6 7 1 2 3 4 5 6 7.
<laughs>
C plus.
어.